자, 여행일기 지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저희는 시작부터 일단 빨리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. 일단은 제가 약 한 이 주 전부터 어, 제가 이제 급성 맹장염, 충수염이라고 하죠. 어, 그것 때문에 제대로 이제 일을 볼 수도 없고 해서 이제 급성 그 맹장염으로 인해서 수술을 받았어요. 수술 받아가지고 어, 병원에서 입원해서 며칠 또 이렇게 경과도 보면서 이, 어, 입원해 있다가 이제 다 낫고 며칠 동안 이제 좀 휴식 기간 좀 갖자라는 생각으로 좀 쉬면서 또 밀린 일도 다 처리하다 보니까 벌써 삼 주가 다 지나가네요. 제가 저희 유튜브 친구분들 것도 다 확인도 못하고 너무 죄송합니다. 진짜 이제, 이제 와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데 제가 뭐 구독자 얼마 안 되니까 그 커뮤니티 글 올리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늦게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건강도 되찾았고 다시 본격적으로 일도 집중할 수 있게 저도 휴가를 받아서 나왔는데요. 누구랑 같이? 역시
빠밤.
제 여자친구와 함께 나왔습니다. 다음 주부터 제대로 영상 이제 쭉 올라갈 것 같고요. 이제 그리고 아, 너무 늦게 인사드려서 죄송하지만 구독자 백 명 돌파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대한민국 어디든 Anywhere in
Korea.
를 올리도록 할게요.
고고!